자, 안녕하세요. 음바TV 여러분, 음바화신입니다. 지금 소둠땅에서 암사 현재 4일차 패치를 겪은 다음에 현재 대세인 특성과 정수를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지금 1일차 특성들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1일차에서는 사실 정수에 관한 부분은 연구된 게 너무 없었고 사실 추측성으로만 너무 좀 공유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거를 좀 말씀드리기가 힘들었는데, 어찌됐건 지금 4일 정도의 데이터가 쌓인 기반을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어느 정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특성 같은 경우도 혹시 바뀐 부분이 있다면 그런 바뀐 부분에서 좀 참고를 할 수 있게 지식을 좀 더 넣어드리려고 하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로 특성은 기존에 제가 올렸던 영상하고는 사실 크게 지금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화면을 이렇게 보시면 이전에 설명드렸던 것 중에서 정신의 요새를 쓰거나 아니면 뭐 펼쳐지는 어둠을 쓰거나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사실 크게 변화가 없는 와중에 지금 현재 쐐기에서는 펼쳐지는 어둠을 쓰는 경우도 종종 있다. 이게 좀 흡혈의 손길을 좀 자주 쓸 수 있는 그런 쿨다운을 좀 줄이는, 그리고 이동을 좀 자유롭게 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신의 요새 캐스팅 시간이 사실 상당히 길고, 그 다음에 뭐 정신분열 공격력이 어느 정도 지금 미터기에 많이 올라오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리고 광기 생성력이 좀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것들은 쐐기에서는 아마 좀 유지하기가 힘들어가지고 펼쳐지는 어둠을 쓰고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형상을 유지하기가 쐐기에서는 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전투가 되게 긴 게 아니라면요. 그래서 아마 요거 두 개 정도는 사실 기존의 영상에서 변화가 없을 것 같고요. 나머지 25레벨 특성도 변화가 거의 없고, 30레벨도 지금 현재 불행을 많이 찍고 있더라고요. 지온보다는 불행을 더 많이 찍고 있는 추세이긴 한데, 이건 약간 좀 어느 정도 좀 감안하셔야 되겠지만 디운을 찍은 로그 중에서도 좀 좋은 로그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취향 차이일 거라 보고요. 상서 같은 경우는 거의 부동의 원탑으로 지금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상서가 지금 이 형상을 얼마나 오래 유지시켜 주는가에 대해서 사람들이 연구를 했었는데, 이 그림자 원혼이 어찌됐건 굉장히 좀 많은 딜량을 좀 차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림자 원혼을 생성하는 스킬들을 자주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현재 암사의 목표라고 지금 볼 수 있거든요. 근데 2차 스탯의 경우에도 지금 소둠 땅인 만큼 어둠 땅이 아니니까 2차 스탯이 굉장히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상서 같은 경우도 크리로 터지면 영혼이 하나 더 나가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상서가 현재 지금 암사들이 하고 있는 치명타 세팅으로 간다면 이것들이 상서 딜량에 좀 많이 도움이 되고 있는 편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저는 지금 현재 없긴 한데, 어쨌든 상서의 그 딜량을 좀 올려주는, 그 도움을 주는 그런 많은 특성과 아제라이트 정수들과 그 다음에 이런 능력치들을 좀 가져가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환각의 마귀의 경우는 지금 아마 거의 아마 대세일 것 같고요. 이 환각의 마귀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정수 중에서 환각의 마귀의 쿨을 줄여주는 이런 정수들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연구들이 되는 와중에 사실 나머지 두 개는 지금 크게 아마 사용을 안 하는 것 같고, 환각의 마귀는 거의 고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같은 경우도 지금 태골광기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치명타가 사실 지금 좀 중요해졌기 때문에 2차 스탯으로서 아직까지 많은 딜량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스킬들이 치명타가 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가 더 이득을 보는 형태니까 태골광기를 쓰는 사람들도 있는데, 사실 이게 지금 굶주린 공허보다 더 좋다라고는 아마 연구 결과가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암사들이 굶주린 공허를 대다수가 쓰고 있고, 광기에 굴복하라의 경우도 연구를 삼아서 좀 쓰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굶주린 공허보다 더 좋다라고 말하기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이 광꿀 같은 경우는 사실 재미적인 요소에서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실수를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좀 있어가지고 아마 리스크가 좀 있어가지고 안 쓰는 것 같아요. 보시면 25초 동안 광기 생성 능력이 광기 생성량이 100%가 증가를 하는데 25초 안에 대상이 사망하지 않으면 우리가 죽잖아요. 그러면 <laughs> 25초 안에 사망하겠다 해가지고 내가 딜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25초 안에 안 죽는다. 그럼 내가 죽는 거니까 이 특성은 사실상 지금 리스크가 좀 크기 때문에 아마 지금 못 쓰고 있는 게 아닐까. 그냥 재미로만 쓰시면 됩니다. 특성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보시게 되면 정수 같은 경우는 이 불꽃의 도가니가 생각보다 되게 좋다고 좀 해요. 실제로 제가 딜을 함에 있어서 쐐기를 좀 갔다 왔을 때는 이 불꽃의 도가니가 차지하는 딜량이 좀 꽤 많았고요. 그래서 부차 능력으로 쓰고 있고, 이 지금 주능력으로 쓰고 있는 지금 정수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많은 요 정수들이 있겠지만 이 응축된 생명력 이거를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요게 3분 쿨이고 이게 30초 동안 수호자는 아제라이트 힘으로 대상을 공격해 2.5초마다 530의 화염 피해를 입힌다 라는 건데, 이게 결국은 530의 화염 피해도 입히고 그 다음에 저 지속 효과로서 530의 화염 피해를 또 추가적으로 입힐 수 있는 확률을 주기 때문에 이게 지금 주 정수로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다고 하고요. 요게 아니라면 사실 다른 것들로도 몇 가지 좀 쓸만한 게 있는데, 만약에 응축된 생명력이 없으시다, 저도 없어요 사실. 왜냐면 이게 영원한 궁전 공격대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없는 경우에는 이제 선택지가 좀 있는데, 뭐 쐐기 같은 경우에는 이 집중의 눈동자 정수 요걸 쓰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 완벽의 환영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 마기 쿨을 줄여주고 마기 활성화되는 시간을 좀 더 늘려주는, 주문과 능력 사용 시 일정 확률로, 이거를 보통 레이드에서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어떤 능력치를 올려주는 그런 정수보다는 내가 특정 고정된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런 정수들이 좀 뜨고 있는 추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있으신 정수에서 아마 그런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좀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강화의 불꽃 같은 경우도 이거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건데 그냥 가속 때문에 쓰고 있고, 제가 지금 치명타가 안 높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서는 지금 이 완벽의 환영 같은 경우도 제가 그냥 쓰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대세를 본다라고 한다면 보시게 되면 여기에 아제로스의 수호자, 이 지금 응축된 생명력 이렇게 쓰고 있고요. 자각몽을 쓰고 있어요. 자각몽을 부차 능력으로 쓰고 있고, 피투성이 요것도 쓰고 있는데 요것도 치명타를 올려주는 그런 정수죠. 그 다음에 마력 집중 요것도 쓰고 있고 가속을 올려주는. 그래서 요 지금 대세인 정수들을 사실 사용하시는 게 아마 가장 좋지 않을까. 그리고 보신 다음에 약에 찬 원혼, 이거 아제라이트 능력이죠. 이 그림자 원혼이 흡손 피해를 입는 적에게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왜냐면 지금 이 상서를 씀에 있어서 그림자 원혼이 꽤 많이 나가는 그런 딜량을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소둠 땅에서의 암사는 그림자 원혼으로 지금 계속 아직 딜하고 있는 형태이고, 치명타를 많이 올려놓은 2차 스탯들의 세팅들이 되게 많고, 그래서 이 원혼 아제라이트 능력을 사용하고 있는 암사들이 꽤 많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또 있죠. 나머지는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사실 뭐 크게 크게 다른 건 없고, 어둠의 심장부가 꽤나 좋은 평가를 받고 있더라고요. 2차 능력을 올리는 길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그리고 보시게 되면 특성도 이 암사는 어쨌든 외국에서 활동하는 암사인데 쐐기를 좀 도는 특성을 이렇게 갖고 가고 있습니다. 이게 보시게 되면 굶주린 공허예요. 이게 펼쳐지는 어둠을 쓰고 있고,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암사 4일차 이 능력치, 그 다음에 정수, 특성, 그 다음에 아제라이트 능력 같은 경우 좀 살펴봤는데, 어찌됐건 이것도 현재 연구된 결과에 따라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언제든지 좀 바뀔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관적인 의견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을 거고, 유저들은 항상 연구를 함에 있어서 최적의 어쨌든 스펙을 찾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연구가 되시는 부분도 있고 혹은 의심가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을 한번 댓글로 써주시면 한번 논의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트위치 방송에서도 오셔가지고 항상 이런 부분에 대한 좀 연구를 했으면 저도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연구를 하는 차원에서 사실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미코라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설정하고 있어가지고 미코라 설정도 한번 영상으로 찍으려고 하는데, 요거를 한번 정리가 되면 한번 미코라를 좀 올려드리면서 좀 공유를 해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암사가 어쨌든 기본적으로 봐야 되는 버프와 디버프들을 좀 정리해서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쵸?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암사를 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빠이염!